안녕하세요, 초하루입니다. 한 시청자님께서 다섯 번째 나비 위치를 알려주셔서 공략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. 알려주신 시청자님 감사합니다. 먼저 눈사람 모양 클릭하시고 트렌드 이벤트를 눌러줍니다. 그럼 얼음결정나비 사건이 있는데 이동 눌러주시면 이렇게 영혼 참나무 숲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됩니다. 순록탑의 나비 모양 있는 쪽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먼 곳에 계신다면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. 나니오한테 말을 걸어 퀘스트를 받은 다음 다시 말을 걸어 얼음결정나비 사건을 눌러줍니다. 시작하면 첫 라운드에 얼음결정나비 두 마리가 보입니다. 얼음결정 알렉산더 비단나비와 얼음결정 진주 네발나비를 볼 수 있습니다. 일 라운드가 끝나고 이 라운드 장소로 가줍니다. 텐트 안에 버블이 있네요. 얻어줍니다. 이 라운드에서는 얼음결정 스콜스키 몰포나비와 얼음결정 삼색 청띠 제비나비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삼 라운드가 되니 처음 보는 나비가 나타난 것 같다고 합니다. 확실히 빨간색 처음 보는 나비가 보이네요. 얼음결정 멜포 메네 길쭉나비라네요. 얘도 이름이 어렵네요. 삼 라운드에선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에 잡았던 얼음결정 나비들도 나옵니다. 이렇게 다섯 마리 전부 잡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이 라운드 장소에서 이상한 그물버섯도 캘 수 있으니 꼭 획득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